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생 돌봄이 필요한 가족이 있다면 그들의 삶은 어떨까요? 간병의 굴레에 갇혀 가정 내 고립과 함께 간병 비극이란 극단적인 선택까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TBC는 간병의 그늘 속에 있는 가족들의 실태와 개선 방안을 집중 점검합니다. 첫 순서로 중증장애 아들을 18년째 돌보고 있는 한 어머니를 한현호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마른 장작처럼 여윈 아들을 품에 안은 어머니.
아유, 시원해. 때는요, 이게 1시간씩 엄마랑은 좀 틀리잖아요.
18살 우성군은 선천적인 중복 중증 장애인입니다.
이러놓으니까.
먹고 씹지 못해 관을 통해 유동식을 넣어줍니다.
그래, 옳지. 우성이가 얌얌 해야지 소화가 잘 돼. 냠냠냠냠.
법의 경계를 넘어 의료행위도 직접 해야 합니다.
소아청소년과 교수님이 한번 가르쳐줘요. 하는 거 보세요 하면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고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죠. 옛날에는 집에서 이게 빠지기도 했었어요. 진짜요. 심장이 철렁 내려앉아.
각종 병원비와 딸 대학 학비까지 외벌이 아버지의 어깨는 갈수록 무거워집니다. 하지만 기저귀부터 모든 의료 소모품은 지원도 받지 못해 직접 부담해야 합니다. 취재 결과 대구 9개 구군 중 자체 예산을 들여 의료 소모품을 지원하는 곳은 없었고 그나마 진행되는 사업도 민간업체 후원이나 복지관에 기대는 실정입니다.
국시비 사업이 아니고 그 후원금으로 이루어지는 사업이다 보니까 국가적인 차원에서 지원이 안 되면 사실 지방비로는 특히 구비로는 사실 해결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서울하고 경기도하고 광주광역시는 시에 돈을 받아가지고 하는데요. 우리도 뭐 이렇게 시사업으로 하고 싶어서 이렇게 구청이나 말씀은 드렸는데 그게 어렵다 보니까.
각종 서류를 갖춘 뒤 자발적 요청을 전제로 한 기존 정책의 신청주의 역시 장애 가정을 힘들게 하는 요소입니다. 적극적인 발굴과 선제적 지원이 절실하지만 대구시는 우성군과 같은 중복 중증 장애인 가구가 얼마나 있는지 실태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간병의 굴레에 갇힌 부모의 고립을 정부와 지자체가 방치하고 있는 겁니다.
전수조사를 계속 요구하고 있지만 워낙 소수의 목소리다 보니까 무시되고 있는가. 그리고 가정에 갇혀있는 그 고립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주간활동 서비스가 특화형으로 의료 지원이 되는.
우성군 어머니는 오늘 하루도 우성이에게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합니다. 하지만 온전히 감당해야 할 하루에 자신을 돌볼 시간도 없이 지쳐갑니다.
그냥 하루하루 우성이가 살아있는 동안 최선을 다하자. 얘가 나중에 잘못돼서 이제 하늘나라로 가면 나도 같이 가지 않을까.
TBC 한현호입니다.